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국민특보 포럼입니다. 우리 홍성태 회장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셨습니다. 늘 우리 당을 위해서 앞장서고 계신 새민준의 이영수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. 서울시 기독교 총연합회 정연석 목사님 이 자리에 함께해서 뜻을 같이 해주시고 계십니다. 아, 그리고 지난번에 여가부 장관에 지명되었던 김행전 장관 지명자께서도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, 이제 시기 진행이 되면서 저희들이 대통령의 구속을 즉각 중단하고 대통령을 석방시켜서 대통령이 방어권이 보장된 가운데 당당하게 헌재재판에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함께 크게 환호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연설해 주신 우리 당협위원장의 총간사이신 김선동 대표님에게 큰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. 김선동이었습니다. 네, 사실 내빈 소개 시간인데 어쨌든 짧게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두 분의 귀하신 국회의원분께서 오셨습니다. 인천 동구 미추홀구 을 오선의 국회의원 누굽니까? 네, 윤상현 의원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윤상현입니다. 윤상현 의원 모시겠습니다.
윤상현입니다. 우리 정말로 존경하고 사랑하는 탄핵 반대 당협위원장 모임의 김선동 총간사님을 비롯해 팔십여 명에 이르는 우리 위원장님들, 또 함께 뜻을 같이 하는 우리 당원 동지, 또 애국 동지 여러분들께 우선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아시다시피 대통령 탄핵 또 구속 사태를 보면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헌신짝처럼 너덜너덜해지고 붕괴되고 있는 현장을 저희들이 직접 목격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은 저기 서울중앙지법의 형사 이십오 부 지귀연 부장판사와 또 재판부 판사님들께 우리들의 충정을 전달하기 위해 나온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맞습니까?
아마 현재 구속 취소 심리 중에 있습니다. 아마 오늘도 나오셔서 저분들이 열심히 자료를 보고 있을 것입니다. 저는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만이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다시 살리고 사법부의 신뢰 회복을 이룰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동의하시죠? 저는 여러 가지 이 이유에 의해서 대통령의 구속 취소는 마땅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맞습니까, 여러분? 첫째, 첫째 한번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지귀연 부장판사님 제 어떤 입장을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. 제가 계속해서 서울중앙지법 앞에서 아침 여덟 시부터 여섯 시까지 릴레이 시위를 합니다. 제가 주중에는 꼭 나와서 하루 한 시간씩 다녀갑니다. 내일 오전에 나옵니다만 여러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이 집행이 된 게 일월 십오일 오전 열 시 반입니다. 구속기간이 십 일이면 만료가 됩니다. 그러면 정상적으로 일월 이십사일 밤에 만료가 됩니다. 그런데 체포적부심 한 날짜를 계산하더라도 일월 이십오일 밤이면은 구속기간이 만료돼서 석방을 했어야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일월 이십육일 아침 동트도록 오후까지도 대통령을 불법 체포 구금한 상태에서 석방을 안 한 겁니다. 이게 명백한 위법이라는 겁니다. 알고 계시죠, 여러분? 그래서 이 사람들이 기소를 친 게 일월 이십육일 오후 일곱 시. 이때 기소를, 그래서 불법 체포 구금 상태다. 이것은 법적으로 잘못됐다라는 말씀드립니다. 두 번째, 공수처입니다. 공수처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 없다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? 경찰이 수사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희가 대통령께서 왜, 왜 직접 법원이나 수사기관에 가서 조사를 받겠다라고 했는데 왜 안 나가냐? 많은 분들이 그때 의아하게 생각하셨죠. 여러분, 저희들이 못 가게 했습니다. 왜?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은 경찰이 가지고 있는, 공수처에 가서 오라고 할 수사 권한이 없는 겁니다. 알고 계시죠, 여러분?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대통령이 직권남용을 했으니까 직권남용죄 관련 혐의로 내란죄를 수사하겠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여러분, 내란죄하고 직권남용죄는 범죄 구성 요건이나 범죄 성질이나 범죄 중대성이 너무나 다르지 않습니까? 이게 말이 안 되죠. 그래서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. 일월 삼일 날 체포영장 집행할 때 제가 그 수사관들하고 싸웠습니다. 그 일 차 체포영장 어떻게 했습니까? 야, 알고 보니까요, 서울중앙지법에 십이월 육일, 십이월 팔일 이틀간에 걸쳐서 대통령을